대웅제약은 지난해 이른바 보톡스 분쟁을 일단락 지으면서 영업이익을 전년도보다 네 배 이상 거둔 데 이어서 올해도 일 분기에 영업이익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전문의약품 사업의 호조를 바탕으로 보톨리눔 톡신 제제 나보타의 매출 확대가 가장 돋보였는데요. 대웅제약의 지난 일 분기 매출액은 이천칠백이십이억 원으로 전년보다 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이백육십팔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삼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백칠십오억 원으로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은 역대 최대 규모고요. 매출은 작년 사 분기와 이 분기에 이어서 세 번째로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자체 개발한 보툴리눔 톡신 제제 나보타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배 가까이 증가한 삼백칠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특히 수출은 이백이십팔억 원으로 백팔십구 퍼센트나 치솟았는데요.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소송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면서 미국 시장의 공략이 본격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대웅제약의 파트너사죠 에볼루스에 따르면 나보타 미국 제품명은 주보인데요. 주보의 미국 출시 삼 년째인 지난 삼월 말 기준 북미에서 누적 매출액은 이억 이천삼백만 달러, 약 삼천억 원에 육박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출시 첫해 삼천오백만 달러, 약 사백사십칠억 원이었던 주보의 북미 매출액은 이듬해에는 칠백십사억 원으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 작년에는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불구하고 천이백육십오억 원으로 칠십칠 퍼센트 넘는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올 들어서도 가파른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일 분기 매출이 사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이 퍼센트 가까이 확대됐습니다. 나보타의 해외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 에볼루스는 오는 삼 분기에는 누시바라는 이름으로 유럽 출시를 계획하고 있고 내년에는 호주 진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에볼루스와 판매 계약을 맺지 않은 지역에 대해서는 대웅제약이 직접 시장 진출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와 우크라이나에서 나보타 품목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또 미국, 유럽과 함께 세계 삼 대 시장으로 꼽히는 중국에서는 하반기에 허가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이 같은 나보타의 성장세를 바탕으로 위식도 역류질환 신약 펙수클루정의 출시 등을 앞세워 대웅제약의 올해 매출이 작년보다 팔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일조 이천사백여억 원, 영업이익은 십팔 퍼센트 늘어난 천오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